이거 잡았다. <laughs> 여기서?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돌입니다. 자, 오늘 해볼 챔피언 바로바로 바로 럼블입니다. 이 럼블 같은 경우는 이퀄라이저 미사일을 활용해서 이제 적들을 범위 공격으로 제압을 좀 하는 편인데요. 이 이퀄라이저 미사일이 범위 공격이다 보니까 상대가 이 이퀄라이저 미사일의 범위 밖으로 도망치면 데미지를 쉽게 입힐 수 없는 단점 또한 존재하는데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빙결 럼블입니다. 빙결 럼블 같은 경우는 빙결 강화를 들어주는데요. 이 빙결 강화 같은 경우 사용 아이템으로 적 챔피언을 둔화시키면 빙결 광선이 나가죠. 광선으로 주변 지역을 오 초 동안 얼리기 때문에 이제 주변의 상대들에게 슬로우를 범위로 묻혀줄 수가 있죠. 거기에 이 쌍둥이 그림자죠. 이 쌍둥이 그림자를 사용하면 적에게 유령 두 마리가 나갑니다. 유령 두 마리가 나가서 적을 슬로우로 묻히는데요. 그 묻히면서 바로 빙결 광선이 생기죠. 그 빙결 광선 위에다가 궁을 덮을 겁니다. 그래서 상대가 도망치기가 좀 힘든 그런 럼블 준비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빙결 정글, 빙결 럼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top 같은 경우는 바로 붙어줄 필요는 없을 것 같으니까 이거 먹으면서 그냥 싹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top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치열하게 싸워주고 있으니까요. 원래 다 먹으면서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지금 자르반 붙어주면 안 되니까 바로 삼 렙 찍고 top을 좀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슈엔 좋아. 이렇게 되면은 괜찮죠. 클레드도 아마 텔포가 빠질 거기 때문에. 오, 잡았고. 이거, 이거 도와줘야 된다. 이제야. 이제야 도와줘야 된다. 이거 잡자. 잡았고! 그렇지! 이거죠. 자, 이거 시드 딱 미사일 발사. 시드. 아, 그렇지! 더블 킬! 좋아요. 이거 한번 더 밀어주면 제가 아주 씨에스까지 먹어주면서 난리가 납니다. 쉔도 아주 잘해줬고 이즈도 솔킬 내주면서 지금 저의 주도권에 지금 큰 역할을 좀 해줬습니다. 아, 좋아요. 이제 집에 가고. 어, 지금 very nice예요. Very nice. 자, 요거 가고 바로 지금 보석까지 가져가지고 빨리 정글 먹으면서 top 한번 더 노려도 되거든요. 봇도 라인전 이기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 아주 괜찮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야스오도 아마 지금 충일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이거 미드 한번 노려도 되거든요. 잠깐만요. 이거 야스오가 여기 와드 박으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시드 써주면서 강, 강타는 그냥 박을게요.
꼼짝 못해.
미사일! <laughs> 역시 럼블이죠. 야스오는 과학이고요. 어, 잠깐만요. 이것도 어, 잠깐만. 이 킬 냄새가 솔솔 나는데? 일 큐 가면서 <laughs> 아, 이 친구 보소. 자, 이거 완전 터트렸죠? 아, 지금 엄청 좋아요. 지금 상황 엄청 괜찮습니다. 아, 이런 날이 오는구만. 자, 씨에스 다 먹어주면서 이제 집에 좀 가죠. 어, 지금 제가 오 렙인데 사 킬 먹어줘가지고 지금 템이 이제 룬메아리가 지금 뜨고요. 외상을 활용해가지고 신발까지 사서 가면은 엄청난 지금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미드를 노려도 되긴 하고 봇을 노려도 돼요. 이거는 봇은 다 뚜벅이인데다가 상대도 아마 슬로우나 이런 거에 좀 취약하기 때문에 갑니다. 이거 여기 와드 와드 박았죠. 아, 이러면 내가 이거 일단 블루보다 뺏자. 그리고 쉔이 궁극기도 이제 있기 때문에 자, 이제 갑니다. 엉? <laughs> 요 파이어! 막타는 내가, 아, 이거 쉔이 먹었네. 이러면은 거의 게임은 터졌네요. 와, 이거 쉔이 탁 먹었고 바로 올라가는 것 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좋죠. 이거 같이 타워를 밀어주면은 게임이 거의 뭐 터졌다고 봐야 되는데, 쌍둥이 그림자까지 올릴 수 있을까? 자, 이거 저는 이거 슬로우 좀 써주면서, 어, 이거 가자. 여기다! 강타 강타 써주고 미사일. <laughs> 아, 이거 야스오 친구가 아주 야스오답게 하고 있어요. 다 뺏어 먹자. 이거 자르반은 먹을 게 없을 거예요. 이제 제가 다 먹겠습니다. 아까 내가 그분한테 당한 그 느낌 그대로 돌려주도록 하지. 자르반은 지금 폐지 줍고 다녀야 돼요. 거기다 지금 이즈한테 엄청 두드려 맞고 있기 때문에 또 집에 가야 돼요. 이러면 답이 없어요. 이거 설마 또, 잠깐만요. 야스오가? 안녕 야스오? <laughs> 어디 가니? 강타? <laughs> 아, 삼백이십 원 개꿀이고. 야스오가 어떻게든 이즈를 솔킬을 냈네요. 제가 이제 이거 블루 주고요. 집에 돌아가면은 쌍둥이 그림자가 나올 겁니다. 자, 바로 다음 템은 바로바로 어디 있니? 바로 쌍둥이 그림자예요. 이 쌍둥이 그림자를 활용해서 빙결을 묻혀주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위에 궁을 덮으면 상대가 옴짝다 이상 못하면서 궁까지 맞아버리는 아주 악독한 상황이 연출이 될 겁니다. 빨리 가자. 오, 그 와중에 균형의 소유자 약간씩 맞춰주고 있고, 여기 상대한테 조금 바라봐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제가 지금 쌍둥이 그림자에다가 존냐도 있겠다. 쌍둥이 그림자 쓸게요. 바로 이거 슬로우 묶고 여기다 공! 그렇지! 어, 잠깐만. 아, 이거 내가 열관리를 못했네? 아, 이거 잠깐만요. 어! 아! 아, 이거 당하네? 아, 이거 존나 썼어야 되는데. 아, 이거 존나 써도 죽긴 했는데. 그래도 상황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혼자 야스오가 이거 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바로 한번 끊어 먹을 수도 있겠는데? 혼자 먹는 것 같은데? 아, 아니네요. 이거 궁극기 덮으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진짜 아깝다. 진짜 아깝다.
아, 이거 자르반이 지금 밑으로 갔거든요. 저 이거 밑으로 따라붙어. 아, 이거 아깝다. <laughs> 아, 이거 도망가네. 일단 씨에스는 좀 챙겨 먹죠. 어, 잠깐만. 아니, 형님? 잠깐만요. 이거 쌍둥이 그림자 날려줘야 되거든요.
꼼짝 못, 꼼짝 못해.
그렇죠. 잡았죠. 이거 잡았고. 자, 물량 먹으면서 뺄게요. 이거 자르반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어, 근데 갑자기 게임이 분위기가 이상해졌어요. 쉔은 왜 죽었어? 어, 가쁜 띠인데? 어, 은근 애쉬가 그래도 하네요. 무빙이 좀 살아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 공 구 초에 지금, 지금 쌍둥이 그림자 이 초 지금 남았어요. 제가 이거 지금 쓴다고 얘기해놓고 가자. 쌍둥이 그림자 바로 쓸게요. 묻혀줬고 바로 쓰. 그렇죠! 이거죠? <laughs> 좋냐띠. <laughs> 어, 위험했습니다. 자, 이렇게 끊어줘야 돼요. 지금 이러면은 뚜벅이들 같은 경우는 진짜 그 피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냥 죽어주는 수밖에 없고요. 거기다가 저희가 지금 투원딜이다 보니까 거기가 이제 미드까지 밀어줬고, 지금 저희가 전령을 챙겨도 되고요. top을 가가지고 top을 노려도 되고, 지금 아마 상대도 지금 여기 top에 올 거기 때문에 바로 쌍둥이 그림자 써주고, 여기서 제가 여기서 궁 묻혀주죠, 바로. <laughs> 오! 아, 이거 안 죽나? 아, 이게 안 죽네? 아, 이거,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이거, 이거 잡아라. 이거, 이거 잡아야 돼. 그렇지, 이거. 잡았고. 이제 빼야 되거든요? 이거 그냥 빼. 아, 이거는, 아, 이즈가 조금만 안 쳤으면 괜찮았는데. 게임이 오리무중이긴 한데, 그렇다고 이거 못 이길 게임은 아니니까 조금 열심히 해보죠. 게임이 거의 터졌다고 봐야 됐는데, 이제 좀 밸런스가 맞아버리는 기이한 상황이 벌어졌네요. 제가 이제 제가 십이 레벨이 되면서 이제 Q하고 E까지 모두 마스터가 됐고, 저는 지금 애쉬를 노리고 있는 편이라 애쉬를 최대한 슬로우를 묻혀주면서 딜을 좀 못 먹게 만들어줘야 될 것 같고, 애쉬가 지금 오네요. 네, 여기 간다고 해놓고 진 이거 커튼콜과 함께 이거 제가 이거 궁으로 덮어버리면 되거든요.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이거 지금 제가 쌍둥이 그림자 쓰고, 어, 잡았죠? 잡았고 시드 써주면서 발사. <laughs> 오, 위험했다. 진짜 위험했다. 오, 버섯 버섯 버섯. 진짜 위험했어요. 진짜 위험했어요. 이거 버섯 밟았으면 진짜 죽었습니다. 와, 진짜 위험했다. 그래도 지금 어떻게든 킬을 따주면서 지금 저희 분위기 쪽으로 지금 괜찮게 만들어주고 있고, 자, 이제 리안드리의 고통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지금 상대 탱커가 없기 때문에 저희 불기질 한 방에 상대가 엄청나게 힘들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쌍둥이 그림자죠. 계속 써주면서 뚜벅이들을 계속 슬로우로 붙여주고 있기 때문에 상황 아주 괜찮죠. 어, 지금 상황 괜찮습니다. 일단은 뭐 조금씩 위기를 겪고 있긴 한데 제가 잘 크고 있으면 됐어요. 내가 잘 커야 돼, 일단. <laughs> 제가 이 다음 템은 존냐거든요. 존냐를 뽑으면서 궁극기와 함께 펌핑질 이거 잡았다.
<laughs> 여기서? <laughs> 아, 역시 딜 잘 나옵니다. 이거 못 도망가요, 애쉬는. 이런 뚜루기 챔프들은 이거 죽어야 돼요. 죽어야 돼요. 미안하지만 네, 영상감을 위해서 희생해다오. 애쉬가 그래도 꽤 움직임이 괜찮은 편이긴 했거든요. 그래도 이게 지금 슬로우에다가 강타 슬로우에다가 이 슬로우까지 묻어버리니까 이거 거의 뭐 움직일 수가 없죠. 이거 먹어주고 여기 애쉬가 빵야! 그렇죠. <laughs> 아, 이거 저희가 poking이 우수해가지고 이거 제가 궁극기 또 덮으면 또 죽거든요? 잠깐만요. 이 초, 일 초. 여기니? 아, 아, 이거 아쉽네. 아, 아, 이거 제가 잘못 박았네요, 이거. 그래도 지금 씨에스 계속 챙겨주면서. 아, 좋고요. 이 다음에 계속 압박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뒤로 빼자고 얘기를 하죠. 여기. 갑니다. 빵이야. <laughs> 어디 가니? 강타. 그렇죠. 야스 잡아줬고. 어, 뭐. 형님? <laughs> 어? 아, 이거 참. 어, 다 잡았네. 이거 게임 터졌네요. 아, 이거는 게임 확, 확 기울었습니다. 확 기울었어요. 아, 이거 억제기까지 다 날리면 이거 끝나겠는데? 자, 서렌이 나왔습니다. 어, 여튼 승리를 했네요. 딜량을 한번 볼게요. 아니, 그렇게 내가 딜을 잘 박았다고 생각했는데도 우리 편이 딜을 잘 봐주긴 했네요. 딜을 잘 박아줬고, 마법 피랑 한번 볼까요? 당연히 일 등. 받은 피랑 한번 볼까요? 아, 제가 일 등이네요. 그래도 제가 맞아주면서 좋냐 어그로와 뭐 이런 거를 좀 여러 가지 끌어줬더니, 자, 여튼 빙결 럼블 쌍둥이 그림자를 활용해서 상대에게 슬로우를 묻혀주고 그 위에 이제 궁을 덮음으로써 상대가 도망칠 각을 얻기 어렵게 만들어줬는데요. 생각보다 뚜벅이 챔프들한테는 굉장히 아주 벗어나기 어려웠던 그런 빙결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